앞으로 중소기업의 마스크만 공공조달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내년부터 2024년까지 3년간 적용되는 중소기업자 간 경쟁제품 213개 제품 지정 결과를 6일 발표했습니다. 중기간 경쟁제품 지정제도는 국내 제조 중소기업을 위한 대표적인 판로 지원 정책으로 경쟁제품으로 지정될 경우 공공기관은 해당 제품을 직접 생산해 제공하는 중소기업에게 구매해야 합니다. 이번에 지정된 경쟁제품은 세부 품목 기준으로 632개입니다. 새롭게 지정된 품목으로는 통신기술 관련 품목이 8개로 가장 많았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코로나19로 인해 수요가 늘어난 화학물질 보호복, 비말 차단 마스크, 보건용 마스크 등이 새롭게 지정됐다는 점입니다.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지정된 공공기관 통근 운송서비스 등도 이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중기부는 그간 지적돼왔던 중기간 경쟁제품 제도의 미비점도 보완했습니다. 먼저 중기부의 품목을 추천하는 기관은 신청단체의 요청사항과 함께 전문기관을 통해 대기업과 수입품의 대체 가능성 등을 검토한 조사 보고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직접 생산 확인 과정에는 품목별 민간 전문가가 현장 조사에 투입되고 부정한 방법으로 시장에 참여한 기업에 대해서는 제재도 강화됩니다.
중소기업자 간 경쟁제도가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운영됨으로써 실제로 해당 제품을 생산하는 중소기업들이 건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한편 우리나라 제조 경쟁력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중소기업자 간 경쟁제도가 중소기업의 조달시장 진출과 안정적인 성장에 기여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뉴스토마토 이보라입니다.